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다음 상담도 문자입니다. 휴대전화 뒷번호 이사일사님의 궁금증 설화스타에게 보내주셨고요. 종목은 상품입니다. 크루드 오일인데요. 방향 잡아주세요. 더 상승할까요? 라고 하시네요. 스타님?
네.
네, 백 달러 전망도 나오고 있잖아요. 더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음, 일단 전일 마감 시황부터 살펴볼게요. 국제유가는 일단 현재 가파른 상승세 이후에 매물이 깊게 빠지고 있는 중입니다. 전일 같은 경우는 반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소폭 상승하며 마감을 했는데 일단 투자 심리가 어느 정도 회복을 하려고 할 때 아이이에이가 수요 전망을 하향 조정을 하면서 상승폭이 제한이 됐어요. 일단 국제에너지기구는 경제 전망 하향 조정과 무역 분쟁 그리고 뭐 고유가 요인들을 종합했을 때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십구 년도 원유 수요, 수요 증가량을 뭐 각각 일간 백삼십만 배럴, 백사십만 배럴로 이전 달에 비해 십일만 배럴씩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다만 허리케인 마이클 영향으로 미국 멕시코만 지역의 원유 생산이 총 사십 퍼센트 정도 감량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국제유가 하락의 제한적인 좀 요인으로 작용을 했는데 거기에 원유 수출업체 이제 베이커 휴즈가 이번 주에 미국 내에서 운영이 됐던 원유 채굴 장비 수가 여섯 개 늘어난 점도 하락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한 차트를 보시면은 이 구간 한 구월 초부터 양운의 지지를 이제 강하게 받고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줬어요. 근데 이게 견조한 흐름으로 올라가기보다는 강한 힘으로 좀 급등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당연히 구름 쪽으로 회귀가 일어나면서 매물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연말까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 추세를 갈 수 있지만 지금 단기적인 흐름에서는 매물이 좀 빠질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좀 깊게 빠지면은 육십이 평선 한 육십구 점 이일 아니면은 육십팔 달러 정도까지는 좀 더 하락세가 나올 수 있고요. 오늘 방향을 좀 잡아드리자면 음, 저녁 시간 한 여섯 시 반 정도까지는 살짝 삼각수렴의 흐름을 나타내다가, 어, 시가를 회복을 하면서 삼각수렴 저항 라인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어, 추가적인 상승세가 조금 더 예상이 되긴 하지만 지금 전반적으로 위험자산 쪽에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상방 위주로 접근은 하시되 뭐 장기로 길게 끌고 가는 거는 좀 위험하니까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